자, 이기대 갈맷길입니다. 제가 저기 저쪽에서 왔지요. 자, 한번 구경하십시오. 저 좋네요, 여기 또. 갈, 어, 저, 저도 여기까지는 안 와봤네. 저 너머에, 저 너머에 낚시하러 갔다 온 게 난데, 처음 왔어요. 애들도 뭐, 뭐, 물장구 치고 있고. 좋네요. 야, 뭐, 나름 괜찮네. 아우씨, 아까 샌드플라이 물린 것 같은데, 이거. 진짜 간지럽거든요. 이거 한 달 동안 갑니다. 이기대 갈맷길입니다. 어, 본의 아니게 워킹 인 코리아라네. 간만에 케이샤 나비, 나비, 나비. 아유, 올라갑니다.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샌들을 신고 와가지고. 어이, 샌드플라이 이거 물리면 진짜 간지럽거든요. 자, 간만에 워킹 인 코리아 이기대 갈맷길입니다. 좋죠? 자, 재작년인가 하여튼 후배랑 왔다가, 아이고, 여기, 이야, 이야, 애들 재밌게 노네요. 좋죠? 와, 저분 혼자 지금 보트 타고, 이야, 멀리까지 나가셨네. 이기대 공원 갈맷길입니다. 아. 워킹 인 코리아.
갈맷길 저 같지요. 제가 낚시한 데는 한 저점일 겁니다. 지금 저점 많이 걸어왔네요. 저기 어. 이기대 갈맷길입니다. 자, 부산 하시면은 거의 뭐 동백섬, 해운대, 광안리를 봤지만 여기 반대쪽 건너편 안 보셨죠? 아이고, 뭐 고기가 안 보이네, 안 보여. 입질도 한 번 딱 한 번 하고 놓쳤고, 딱 점심으로 샌드위치 먹고 있는데 지가 내려가가지고 건졌는데 줄이 터졌습니다. 아, 저기 철제 계단도 있네요. 저기까지만 가서 한번 찍겠습니다. 계속 찍을까요? 낚시하러 왔다가 신발도 지금 샌들입니다. 샌들. 딱 요 바람 많이 불어 샌드플라이는 없었는데 이 년 전에 후보랑 와가지고 샌드플라이는 파리도 몰랐는데 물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진짜 간지러워 미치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고 샌드플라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까 바람이 좀 멈췄을 때 지렁이 교차할 때 발등에 있더라고요. 몇 마리가. 파리보다 작은데 바로 보자마자 짐 쌌습니다. 무서워가지고. 사람들 많이 따라오네요. 이기대 갈맷길입니다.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이런데 고기 했을 때 고기가 안 보입니다. 다들 휴가 갔나.
야, 마스크 끼고 있고, 저기는 낚시하던 장갑을 지금 들고 있고, 가방도 무겁고, 아까 철제 다리 한번 여기를 봐야죠. 다 갑니다. 아, 일 분 전. 아유, 뭐 좋지요. 자, 철제 다리, 구름다리, 이기대 구름다리, 이기대 구름다리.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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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거립니다. 오, 오, 사람들은 가요, 가요. 흔들거림, 구름다리. 우, 오, 와, 핸드폰 떨어질 것 같아요. 오, my God. 오, 뒤에 사람들이 와가지고 잠깐 이쪽에서. 오, 무섭네. 아, 저는 샌드플라이 때문에 낚시 여기는 안 하겠습니다. 오, 오, 무섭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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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없어, 고기가 없어. 오, 무섭다. 오, 이기대 갈맷길. 저기 무슨 건물이 좀 뭐 카페가 있을 겁니다. 뭐 뭔지 잘 모르겠는데.
작년에 그 낚시하다가 셀카봉이 그 tripod가 있는데 바람이 불어서 떨어져가 핸드폰도 액정 나가고 지금 뭐 셀카봉이 없습니다. 다음에 구매를 하면 혼자 찍는, 찍는 걸로. 우, 우, 갈맷길 보이시죠? 구름다리 오 번. 왼쪽은 산이고. 어, 흔들거린다. 와, 저기서 낚시하시네. 와, 와, 저기서 낚시하시네. 이야, 이, 어떻게 하셨지? 와, 저 위험한데. 아, 또 오늘은 지금 고기가 별로 없어요. 응, 애기들, 가족들 많이 오시네요. 어, 조심해서 하시겠네. 꾼이네, 꾼. 구름다리 이 번. 자, 요렇게 이제 가운데 이제 사람들 갈 때 금연구역 좋네요. 자, 이쪽은 별로 볼 게 없고 이쪽을 보셔야 돼, 이쪽. 우, 그림자 제가 보이십니까? 우, 저분 조심해서 하셔야겠네. 안전.
자, 이왕 뭐 십이 분 촬영했는데 다 찍겠습니다. 오, 오, 무섭다, 무섭다. 기대지 마세요 되어 있습니다. 오, 오. 아, 이거 부산 사람들도 이거 잘 모르는 사람 모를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와야 될 것 같은데요. 괜찮네. 음, 절경도 보고. 고기는 안 보입니다. <laughs> 고기, 고기 멀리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쉬고 계신 분들이네.
한 번만 내려가자.
아, 이것도 낚시를. 일 번, 구름다리 일 번. 와, 근데 잘 내려가셨네. 근데 <laughs> 입질이 없어요. <laughs> 고기들이 다 어디가. 자, 다 돼갑니다. 저기까지 건물에서 또 전경을 한번 찍겠습니다. 아, 본의 아니게 워킹 인 코리아네. 십사 분 사십오 초 촬영 중. 다 돼갑니다.
킬로, 십오 킬로 걸을걸? 그래? 응. 많이 걷네? 많이 걷는다니까?
어, 좁네요.
다 갑니다. 아이고, 봐라. 양손으로 잡고 있어요. 아. 안녕. <laughs>
이거 둘이서 씨.
아, 헤비 헤비.
보고만 하라고.
다 갑니다. 이문 낚시하다가 입질 한번 보고 놓치고 입질은 두 번 봤네. 어휴. 와, 저쪽은 내려갈 길이 없네. 기대지 마시오. 아이고, 저한테는 기대십시오. 해파랑길 다 갑니다. 아, 아, 레스토랑 카페. 자, 동생 말 전만되네요. 자, 우와, 수상스키. 저 밑에 한번 갔다 올까요? 찍고 오겠습니다. 오, 수상스키도 제 동영상 촬영 쭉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 바다 건너서 저쪽에 방파제 쪽에 낚시를 가려고 하는데, 어, 여기도 저기도 낚시하시는 분 있네.
그래. 그래, 막 운동 안 하다가.
자, 촬영 마치기 일 분 전, 자, 이십이 분까지 촬영하겠습니다. 외국분들이네. 음, 여기 주차장이네요. 저기가 황령산입니다.
동생말이 무슨 뜻일까요? 동생말. 형말도 아니고 동생말. 좋죠. 아, 샌드플라이가 저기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입질이 없어요. 거진 없습니다. 고기가 다 죽어갔어요. 자, 여기까지 말버스 오네, 말버스. 자, 이거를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맞네. 이렇게 저기 조금만 가면 그만. 맞아. 여기 원래 지나가는 거야.
이쪽에는 엘지 메트로시티 쪽입니다. 예. 이름 바뀌었나 모르겠네. 무슨 군사기지 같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낚시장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걸어서 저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 감사, 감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금강 팍팍 The end. 감사.